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한 나라가 한 나라를 세우는 데는 일천 년도 부족하지만 한 나라가 망하는 데는 단 하루면 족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나라가 망하는, 멸망하는 책임은 위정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필부에게도 있다. 필부가 누굽니까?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국민 한 분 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명감을 갖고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이 정국은 탄핵을 빙자한 내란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사실 이건 피만 안 흘렸을 뿐이지 쿠데타가 아니고 그 무엇이겠습니까? 무슨 쿠데타입니까? 촛불 쿠데타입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에 우리 헌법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했습니다. 내란 외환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대통령은 기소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도 탄핵을 국회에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도 내란을 선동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내란을, 내란을 선동하는 세력은 누구란 말입니까? 종북 촛불 세력이 바로 쿠데타 세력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라의 균형을 파괴한 자가 누구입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내란을 부추기는 자 또한 누구입니까? 국기문란에 앞장서고 있는 세력은 과연 누구란 말입니까?
바로 저 꺼져가는 촛불 세력이 바로 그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얘기하는 민심, 촛불 세력이 민심입니까? 민심은 태극기다! 태극기가 민심이다! 바로 우리가 민심이다! 민심은 바로 우리다! 애국시민 여러분, 저쪽을 북쪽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반란 세력들아 들어라. 따라서 하세요. 이 반란 세력들아 들어라. 마지막 기회다. 우리는 다 안다. 살고 싶으면 항복하라.
항복하라!
항복하라.
항복하라!
항복하라.
항복하라!
태극기에 투항하라.
태극기에 투항하라!
투항하라.
투항하라!
투항하라.
투항하라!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연사로 이희규 전 국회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금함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탄기국 모금함은 깃발이 꽂혀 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한 나라가
박사모.
한 나라를 세우는 데는 일천 년도 부족하지만 한 나라가 망하는 데는 단 하루면 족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나라가 망하는, 멸망하는 책임은 위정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필부에게도 있다. 필부가 누굽니까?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국민 한 분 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명감을 갖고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 이 정국은 탄핵을 빙자한 내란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이건 피만 안 흘렸을 뿐이지 쿠데타가 아니고 그건 무엇이겠습니까?
맞습니다.
무슨 쿠데타입니까? 촛불 쿠데타입니다.
맞습니다. 최영석 교수님은 오늘 어디 딴 데 가셨나 봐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우리 헌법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했습니다. 내란 외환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대통령은 기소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도 탄핵을 국회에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도 내란을 선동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내란을, 내란을 선동하는 세력은 누구란 말입니까? 중국 촛불 세력이 바로 쿠데타 세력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라의 균형을 파괴한 자가 누구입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내란을 부추기는 자 또한 누구입니까? 국기문란에 앞장서고 있는 세력은 과연 누구란 말입니까? 바로 저 꺼져가는 촛불 세력이 바로 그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얘기하는 민심, 촛불 세력이 민심입니까?
아닙니다.
민심은 태극기다!
태극기다!
태극기가 민심이다!
태극기가 민심이다!
바로 우리가 민심이다!
우리가 민심이다!
민심은 바로 우리다!
우리다!
애국시민 여러분, 저쪽을, 북쪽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반란 세력들아 들어라. 따라서 하세요. 이 반란 세력들아 들어라.
이 반란 세력들아 들어라!
마지막 기회다.
마지막 기회다!
우리는 다 안다.
우리는 다 안다!
살고 그러면
살고 싶으면
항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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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극기에 투항하라!
태극기에 투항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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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